비가 오고 있어요. 내일까지 온다고 하는데 아마 며칠간은 계속 올 것 같아요. 호박꽃이 폈네요. 아침이거든요. 지금 몇 시나 됐을까? 아마 한 여덟 시 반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놈 지금 내가 빵 줄까봐 빵 쳐다보고 내 얼굴 쳐다보고 하고 있는데, 여기 지금 빵 없어. 방에 있어. 이따가 줄게. 씨, 맑게 알아듣는 것처럼 쑥 들어가 버리네. 아빠가 빵 줄게. 방에서 갖고 나와서 줄게. 아유, 다리야. 아, 아침 되면 꼭 나와야 돼요. 얘네들 안부도 궁금하고 똥도 치워야 되고 물이 떨어졌나 사료가 떨어졌나 봐야 되고. 이제 주니어도 그렇게 많이 안 먹네요. 자기 거를 뺏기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항상 여기 자기 형 하나 있었고 사견이라고 저 텃밭자리에 있었죠. 그리고 아버지 칠복이 있었고 네 마리가 있어가지고 저놈이 막내니까 다른 형이나 다른 엄마 아빠한테 뺏길까봐 항상 빨리 먹는 게 습관이 됐었는데, 이제 엄마 복순이밖에 안 남은 지가 일 년 조금 넘었어요. 형이랑 칠복이가 죽는 걸 봤죠, 저놈이. 복순이, 복순이는 칠복이 남편이죠. 죽고 일주일 동안 식음을 전폐했습니다. 너무 걱정됐어요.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강아지들도 남편이 죽고 자식이 죽으면 밥을 안 먹습니다. 우리 복순이가 일주일 동안 밥을 안 먹어서 그때 아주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. 따라 죽는 줄 알고. 자기 남편이랑 복순이랑은 동갑이고 칠복이가 아마 열흘 먼저 이, 태어났을 거예요.
근데 칠복이는 작년에, 재작년에 거의 이 년 다 돼가네요. 복순아, 칠복이 기억나지? 아, 미안해, 또 얘기 꺼내서. 안 할게. 아빠 들어간다. 이따 빵 갖고 나올게. 아, 힘들어. 주니어 아빠 간다.